대한민국 경제의 힘 중소기업. 보는 것 이상의 가치를 지닌 우수한 중소기업을 찾아서 중소기업 재발견 프로젝트 클릭 중소기업. 지금 출발합니다.
자, 대로변과 골목길 그리고 도심의 건물들이 LED 조명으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추세인데요. LED 조명의 단점인 발열 문제를 극복한 새로운 LED들이 속속 개발되며 LED 조명은 대세를 넘어 필수 조명 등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업체는요, 발전하는 LED 업계에서 인정받는 LED 조명등 제조기업입니다. 1988년 설립돼서요, 새로운 기술로 발명 특허는 물론 국제 특허를 획득했고요. 기술, 품질, 디자인, 가격을 만족시켜서 조달 우수 제품 인정, 더 좋은 제품으로 경쟁력을 갖추고 대한민국 LED 기술의 세계를 알리고 있는 성현 하이텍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목 포인트, 맞춤형 LED입니다. 에너지 절감과 친환경성 등으로 많은 장점을 지닌 LED 조명이지만 눈부심과 직진성, 낮은 효율은 LED의 취약점으로 꼽히는 부분인데요.
업체가 이러한 단점을 극복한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업체의 비결을 알아보기 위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이 LED 조명은요, 미래의 광원으로 불리고는 있지만 눈부심이나 또 그다음에 효율 때문에 거리의 가로등으로는 잘 안 쓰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떤가요?
최근에는 LED 효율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 향상된 LED를 가지고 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도로 조명의 기준이라든지 KS에서 제정하고 있는 기준이라든지 그걸 능가할 수 있는 고효율의 LED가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옥외 등으로 사용되는 LED 조명등은 그 사용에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LED의 단점으로 꼽히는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업체는 렌즈 기술, LED 모듈의 효율적 배치 등의 기술 개발에 몰입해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했는데요. 조도와 빛 방향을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 이 기술력이군요.
그렇죠. 아니, 대표님, 전국에 도로가 한두 개가 아닌데요. 환경도 다 다를 텐데 이 맞춤형 조명이 가능한 건가요?
우리나라에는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에 보면은 도로의 넓이라든지 가로등의 간격에 따라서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로등에 대한 도로와 가로등의 높이와 관계없이 모든 도로에 적합하게 될 수 있도록 한 기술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어떤 기술인가요?
궁금하네요.
네, 이 조명 기구에서 나오는 빛의 양도 중요하지만요. 빛이 어떻게 골고루 퍼지게 하느냐, 이것이 더욱 중요한 문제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업체 제품은 조명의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을 해서요. 도로의 넓이, 가로등의 높이에 따라 균일한 빛으로 도로를 밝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저렇게 조정이 되는군요.
네, 이 옥외등 조명 업체로 쌓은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긴 제품인데요.
조명기구에 부착된 조명 방향 조절 장치를 이용해서 빛의 범위와 밝기를 용도와 장소에 따라 다르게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야, 스마트한 LED네요.
예.
예.
빛이 나가는 그 범위를 넓게 하기 위해서요.
네.
렌즈에 특별히 신경을 쓰셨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초창기 때 LED를 시작할 당시에는 조명형 렌즈가 없을 시기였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손으로 렌즈를 만들고 그 많은 과정을 거쳐서 테스트를 많이 하였습니다. 그 많은 실패와 테스트를 통하여 지금 렌즈 케이스의 줌 기능을 이용하여 빛의 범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든 장치입니다.
네.
네, 카메라 렌즈의 zoom in out 방식 다들 아시죠?
네.
예, LED 소자를 덮는 렌즈 케이스의 줌 기능을 이용해서 조사 범위를 자유롭게 조절한 것입니다.
오.
예, 실제 제품의 생산 전인데요. 이 도로에서 어느 정도의 조도를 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 있습니다. 배광 실험입니다.
도로의 이제 설계 조건이나 도로의 이제 환경, 여건에 따라서 이제 도로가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도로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렌즈는 물론 가로등의 암대 각도까지 고려한 설계는 설치 환경에 맞게 배광폭을 제어할 수가 있었습니다.
야, 100% 맞춤형 LED 조명 시대가 업체를 통해서 열렸네요. LED 조명 분야 이거 콜럼버스 아닙니까?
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신기합니다.
응용 분야가 점점 넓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도로 사정에 꼭 맞는 조명 등이 제작되는 생산장인데요. 사용 목적에 따라 등기구의 종류는 달라지지만 사용되는 부품이 동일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똑같은 조명등에 모든 부품이 똑같은 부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원가 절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표준화.
네.
그리고 나날이
고장나도 바로 바꿀 수 있고요.
그렇네요.
갈수록 이제 LED 모듈 자체가 기술이 향상되는데
누구나 바꿀 수 있고 이거.
네.
저희는 이제 여기서 모듈만 교체를 하면은
굉장히 간단했어요.
네.
그 개발이 되는 순간에도 똑같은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좋은 제품으로 바꿔갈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된다.
야.
네, LED 가로등의 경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조명 방향 조절 장치를 블록화시켜서요. 어떤 제품군이든 설치가 가능하도록 표준화시킨 것입니다.
네.
가로등, 공원등, 보안등, 어떤 등이든 동일한 부품이 들어가는 거죠.
야, 기타 등등 다 되네요.
네.
예.
<laughs>
지금 이게요, 가로등의 머리 부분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크고요. 아우, 꽤 무거워요.
무겁죠.
네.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나요?
뭐 무게나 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멀리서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시는 거고요. 실제 사이즈나 크기 같은 무게 같은 경우는 이 정도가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방열핀인데요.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예. 아,
이 방열핀 같은 경우는 이제 먼지나 이물질이 꼈을 때 비가 내려서 옆으로 이제 빠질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만든 이유는 차가 밑에서 지나갈 때 생기는 대류 현상에 의해서 더 방열이 최적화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아, 공기 저항까지 생각을 했네요.
네, 아주 과학적이죠. 이 단일화 블록으로 간소화된 조명 생산장이지만 절대 간소화할 수 없는 공정이 있는데요. 바로 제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검수 공정입니다.
생산되는 모든 제품을 검수하는 방식으로 동종업계에서 제품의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업체는 이런 철저함 덕분에 세계 유수의 가로등 메이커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방열 테스트 결과 우수한 성적을 거뒀고요. 중동 지역과의 계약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목 포인트는 작업 현장에서 환영받는 LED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LED 가로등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자, 보행자나 운전자들에게는 물론 인기가 있고요. 그 밖의 사람들에게도 또 인기가 있다면서요.
보행자나 운전자뿐 아니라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지자체에서도 인기가 많이 있고 제품을 설치하는 작업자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어떤 제품이든 설치하는 작업자들이 있기 마련, 도로 위의 안전을 책임지는 제품답게 빠른 설치와 문제 해결이 가능해야 하는 건 제품의 필수 요건인데요. 그래서 AS 상황을 가정하고 AS에 필요한 시간을 측정해 봤습니다. 가로등 AS를 위해서 크레인까지 동원이 됐는데 편의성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연구한 AS 시간은
자, 여러분 보셨죠? 지금 1분 48초, 채 2분이 안 되는 시간에 AS를 모두 마쳤습니다. 정말 신속한 AS라고 하더니요. 이게 말로만 그런 건 아니었어요. 잠깐 가서 만나보겠습니다. 아, 저기요, 잠시만요. 지금 보니까 굉장히 짧은 시간에 AS를 마치셨는데요. 이렇게 빠른 AS를 위한 설계를 한 데는 이유가 있나요?
사실 제품을 설치하고 AS가 발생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그러나 기계이고 도로 여건상 AS는 분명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한 블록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 한 블록 부분만 교체를 함으로 신속하게 AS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설치와 AS를 담당하는 작업자들을 위한 설계로 업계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었던 업체.
네. 야, 장점이 한두 개가 아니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이 동일 부품 사용 외에도요, 가로등 기둥 부분을 경첩식으로 해서요, 크레인 없이 작업이 가능한 제품까지 개발해서 특허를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크레인도 필요 없고 AS 시간도 2분보다 더 빨라지겠는데요?
한 1분 30초 정도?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주 간단했어요. 또 지나가다가 이 광고물로 가득 찬 가로등 많이 보셨죠?
네. 그렇죠.
예, 업체의 가로등은 광고물이 없는 가로등의 장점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요. 이게 바로 가로등을 지탱하는 몸체인데요. 일반 가로등하고는 조금 다르죠? 울퉁불퉁한 돌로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철이나 스테인리스 파이프의 매끄러움을 사용하여 가로 등주를 제조하는데 우리 회사는 돌가루를 도포하여 불법 스티커나 전단지를 부착할 수 없도록 제조하고 있습니다.
안 붙어요. 네, 노력과 연구 끝에 개발된 제품은 유지보수 비용과 AS 시간을 크게 줄여 LED 업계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업체에는 해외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녹색 신성장 산업의 주역인 LED 산업, 이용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LED 조명으로 세계 일류 기업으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 LED는 모든 것이 원가와 저렴한 비용으로 수출 생산하게 되는 것이 저희들의 방법입니다. 저희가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고 품질 좋은 LED 가로등 전문 업체로서 세계 최고가 될 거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그렇게 나갈 것입니다.
기술 개발을 최우선으로 하는 기업, 이 LED 조명 산업의 중심에서 중소기업의 힘을 보여주길 기대하면서 클릭 중소기업 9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으라차차 중소기업 아자 아자 가자! 네, 이 전기가 흐르면 빛을 내게 되는 반도체 소자가 바로 LED입니다. 이 LED는요, 친환경적이고 또 효율이 높아서 최근 이 전등 산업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자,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가 저탄소 국가가 되기를 노력을 하면서 아무래도 길거리에 이런 가로등을 일반 가로등 조명에서 LED로 바꾸는데 최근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일반 LED 조명의 단점을 극복한 이 업체 LED 조명이 전 세계 시장으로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업체에서 그 배려의 미학이 느껴집니다.
오.
<laughs> 그러네요.
정말 사소한 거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전 세계 바이어들의 시선을 충분히 사로잡을 수 있었던 것
세심해요.
그렇네요.
같습니다.
예.
정말 와이어 한 줄, 볼트, 그리고 실리콘 마개로 AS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덩달아서 제품의 이미지까지 좋아졌다고 하거든요.
네네.
예, 보니까요, 작은 것도 놓치지 않는 거, 요게 업체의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화면에서 쭉 설명을 했는데
그렇습니다.
네.
LED 좋다 좋다 얘기만 들었죠.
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정리맨이시네요.
네, 백열등 있잖아요.
네. 네.
네.
백열등과 LEDO 등을 비교해 보면요.
응?
백열등보다 소비 전력이 90%가 적습니다. 그리고
예.
오.
수명은 5만 시간 더 길고요.
네.
예.
수은이나 납 같은 오염 물질이 없다는 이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LED 써야죠. 네, 간단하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국내는 물론이고 이제 앞으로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야 될 텐데요. 세계의 제품들과 우리보다 좀 앞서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경쟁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할까요?
예, LED 조명 업계에 따르면 그 국내 LED 조명 시장을 내년도에 지금보다도 35% 상향 조정된 한 2천억 원 규모라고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빠른 그 성장세에 비해서 그 LED 산업들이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아까도 보셨다시피 국제 그 표준화, 규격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수명 시간이라든지 단위 면적당 그 효율 기준이라든지 배관 기준 이런 그 국제 기준을 국내 제품에 도입을 해야만이 그 세계 시장을 점유하는데 청신호가 켜질 것이라는 의견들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근데 업체 제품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장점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네.
예.
이러다 보니까 조달청으로부터 우수 조달 제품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우수 조달 물품 제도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인지
네.
네.
궁금합니다.
궁금하시죠?
네.
예.
예. 우수 조달 물품 제도라는 건 조달 물자의 그 품질을 향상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확보하게 하기 위해서 그 우수 중소벤처기업들의 제품들의 물론 심사를 까다롭게 거쳐야 합니다만 우수 조달 물품으로 지정을 하고 이런 제품들이 수의 계약 등 그 우선 구매 제도를 통해서 판로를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지난 1996년부터 이 제도가 시행이 되어 있는데요. 우수 중소기업의 핵심 기술 역량을 확보하게 해서 그것들이 판로까지 연결되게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중소기업한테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많은 중소기업들의 그 제품들이요, 이 우수 조달 물품으로 좀 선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판로 확보는 물론이고요, 세계 시장에서 우리 대한민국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중소기업 대한민국의 힘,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